1930년대 함경남도 함흥에서 했던 이 민둥씨름 이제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상대가 있지. 자, 오른손으로 상대, 이쪽이 아니고, 이거는 상대 왼쪽이잖아, 왼쪽. 나는 오른쪽인데 이쪽은 상대 왼쪽이지. 왼쪽 어깨가 아니고 오른쪽 어깨, 이거를 잡는다고. 옷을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서, 그 다음에 이거는 팔을 잡는 게 아니고 팔에 있는 옷을 잡고 있어요. 우선은 그 상태에서 이렇게 돌린다. 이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키는 거야. 잡아 당기는 거예요. 잡아 당기는데 이게 기술로는 이제 망돌리기 하는 거나 뭐 기술적으로 차이는 없어. 덜미를 잡고 이쪽에서 반대쪽에 있는 팔을 잡은 상태에서 어디 갔어요? 팔을 잡은 상태에서 내 몸이 들어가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망돌리기나 차이는 없습니다. 어떤 기술적으로. 그런데 옷을 잡고 당긴다. 그리고 상대가 그러면 위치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같이 따라 돌 때는 한 번 더 당기는 거야. 그러니까 같이 이제 회전하는 상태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아이고, 당기면서 다리를 찬다. 다리 혹치기. 이게 지금 한 가지 확인이 됩니다. 그렇게 하고 다리를 잡고 이제 든다. 이게 상대가 있을 때, 내가 들어가서 상대의 다리 있잖아, 다리. 이쪽이든, 이렇게 붙어서 이 손으로 상대의 다리 옷을 잡는 거예요. 옷을 잡든지, 다리 오금으로 넣어가지고, 다리를 든다. 잡아 든다. 그 다음에 다리를 잡아서 들려고 할 때 내 사타구니에 이 다리를 집어넣을 수가 있어. 이 상대가. 자, 상대가 내 다리를 들려고 할 때 이 다리를 상대 사타구니 사이에 이렇게 집어넣고 이 지탱하고 있는 다리를 힘줘가지고 펴면서 버티거든. 이게 이제 삭거리 하는 건데, 상대가 내 다리를 잡으려고 하지. 그러면은 다리가 들려서 이 다리를 상대 사타구니 사이에다가 집어넣는다고. 집어넣고 딱 걸고, 이 다리도, 지탱하는 다리도 힘을 줘야지. 같이 힘을 주면서 버틴다. 버틴다.
싹거리, 그걸 이제 삭거리라고 합니다. 그게 확인되고, 그럼 송창 선생님하고 비교하면은 아까 이제 자꾸 이제 이렇게 회전하듯이 끌어당기는 거, 그거는 똑같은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다리 치는 거, 다리 혹치기 하는 것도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다리 잡는 것도 있지. 근데 뭐 삭거리 다 해가지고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았다, 송창 선생님이. 근데 영상에는 이제 상대가 다리를 이렇게 잡아 들려고 할 때, 사타구니에 집어넣고 버티는 거, 그게 확인돼요. 이게 삭거리, 이게 또 샅바씨름 기술이기도 해. 그래, 민둥씨름 기술하고 이게 이제 그 공유가 되었다는 게 확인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젖히기가 있는데, 젖히기는 1936년에 1950년 사이에 함경남도로 포함해가지고 조사된 샅바싸움 기술에 젖히기가 있는데, 그거하고 똑같은 기술을 애들이 지금 하고 있어. 어떤 거냐 하면, 여기서 상대를 이렇게 들려고 하잖아. 들려고 하는데 다리에다가 연장을 건다 이거야. 이놈이 다리에다 연장을 이렇게 걸 때, 그러면은 이쪽 방향으로 이쪽 공간으로 상대를 잡아채야 되거든. 이렇게 돼서 버틸 때 쓰러뜨린다. 이렇게. 이게 젖히기인데, 송창 선생님도 이제 젖히기 용어는 똑같은 게 있는데 동작은 조금 차이가 있다. 그거는 지난 영상에 얘기했고, 여기서는 삭거리 할 때 이렇게 하네. 샅바씨름에서 연장거리 할 때 그렇게 한다고 했는데, 연장거리나 삭거리나 그게 상대가 뭐 이렇게 들려고 하거나 할 때 버티는 기술이거든. 다리 바깥 오금에다가 이 부위를 이렇게 거는 게 연장거리고, 사타구니에다가 다리를 쑤셔 넣어 가지고 버티는 게, 이쪽으로 버티든 이쪽으로 버티든, 그게 이제 삭거리지. 그래서 이제 삭거리, 그래 다리를 상대가 잡았어. 내가 삭거리 했어. 그래 버티고 있는데 상대가 어떻게 젖히기를 한다는 거지. 조금 전에 했듯이. 그게 확인됩니다. 그래서 1930년도 함흥에서 촬영된 영상의 이 기술에서 용어가 확인되지는 않아요. 용어는 확인되지 않는데 송창현 선생님이 했던 것 중에 삭거리는 빼고 다리 잡기가 확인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어떤 반격 기술로서 잡아챈다. 그 망돌리기, 그게 확인됩니다.
이제 전체적으로는 그걸 젖히기라고 해서 샅바씨름에서 이제 그렇게 지칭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리 재간으로 해가지고 이제 덧거리가 있는데, 막 덧거리 빼버리고, 발 혹치기, 상대, 그러니까 가장 쉬운 게 이거잖아. 뭐든지 상대에 대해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력을 쓰든지, 이쪽 방향으로 내가 몸이 들어가면 회전력을 쓰든지, 쓰러뜨리는 거니까, 그죠? 지금 쓰러뜨리려고 할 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 발로 상대 다리를 어떻게 찬다는 거지. 이렇게 다리를 차면서 잡아 당겨야지. 그러니까 이게 다리, 그러니까 발로 혹치기 하는 거는 이거는 저 이제 기본인 기본. 그래서 영상에서도 발로 혹치기 하는 게 확인이 됩니다. 여러 번 확인이 되는데, 발로 혹치기 하는 거. 그거는 저 송창렬 선생님도, 이제 그걸 하신 영상이 있어요. 그리고 붙잡고 오른 방향으로 돌리면서, 오른발 혹치기. 그러니까 잡고 왼쪽이든지 오른쪽이든지 민둥씨름이니까, 내 편한 대로 왼쪽 오른쪽 다 쓸 수 있거든. 샅바씨름에서는 이제 오른쪽 어깨를 붙이고 오른쪽 다리에 체중을 더 완전히 실어 가지고 일어서잖아, 그지? 그렇게 되면은 한쪽으로 힘을 쓰게 되지, 아무래도. 그런데 민둥씨름은 그게 아니니까. 그래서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이제 다 이제 기술을 쓸 수 있다. 영상에서는 조금 전에 했던 그 혹치기를 어디 갔어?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이제 오른발로 이제 혹치기 하는 게 확인돼 됐고, 그 다음에 안락거리는 송창렬 선생님도 안다리 건다 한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안락거리, 이 상태가 있으면, 아이고, 이게 상대면 내가 들어가서 이 다리로 상대 안쪽으로 다리를 이렇게 집어 넣어 가지고 이렇게 거는 거지. 이거를 안락거리라고도 했고, 이제 그런데 이걸 지금 1930년 이제 때 함흥에서 촬영된 이 영상에서 확인됩니다. 안락거리, 그 다음에 안후리기. 안후리기는 자, 이게 이제 편의상 이게 이제 바깥쪽으로 들어가는데 안으로 들어갔다 생각하자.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안으로 내가 들어가서, 근데 상대가 버티잖아. 그지? 버틸 때 다리를 이렇게 후린다. 이거. 안락거리 해서 <laughs> 들어갔는데 상대가 버틴다. 그러니까 방향을 저쪽으로 틀어서 이렇게 떨어뜨린다. 다리를 들어서 상대의 다리를 후린다. 그래서 이게 기술적으로는 구분되는데 이걸 안후리기라고 합니다. 이 안후리기는 뭐 송창 선생님 이렇게까지 하지는 않으셨다. 그 다음에 이제 들재간, 들면서 발 혹치기. 이게 드는 거지. 이게 드는 거지. 그런데 들면서 바로 혹치기 한다는 거야. 상대를 붙잡아서 30년대 영상에서는 이거를 붙잡고 합니다. 붙잡고 이렇게 들어. 들면서 완전히 들리기 전에 그냥 다리가 같이 들어간다. 이렇게 들면서 다리 혹치기. 어이구, 이건 뭐 시간이 길어지네. 그 다음에 이제 밀어치기도 지금 하네. 밀어치기는 상대가 있을 때 들어가면서 또는 붙잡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밀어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이제 밀어치기도 송창 선생님 하셨지. 그 다음에 용어가 확인되지 않은데 양손으로 상대를 이렇게 완력으로 던지듯이 하는 게 있어. 이게 저 송창 선생님이 하셨던 이제 그런 어떤 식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무작백인데, 잡아서 잡았지. 근데 기술이라기보다는 상대를 힘으로 이렇게 한다는 거야. 힘으로. 송창 선생님은 좀 그런 식이 있습니다. 그게 이 1930년대 함흥에서 촬영된 것에도 그런 이제 그 이제 몸짓이 아니고 그런 이제 어떤 동작인데 그런 식이 이게 보인다. 그리고 완력으로 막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샅바씨름보다는 좀 더 격투에 가깝다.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밀고 들어올 때 왼쪽으로 망돌리기. 이 망돌리기는, 송창 선생님 망돌리기 용어는 안 쓰셨는데, 동작은 이제 같은 걸 하셨거든. 그런데, 이거는 이제 상대 공격에 대해서 이제 어떤 뭐, 이제 되치기 하는 거지. 그래서 상대가 밀고 들어올 때, 상대가 나한테 이렇게 밀고 들어오잖아. 이렇게 밀고 들어와. 그렇게 할 때 내가 몸이 빠지면서 어떻게 이쪽으로 망돌리기 한다는 거야. 밀고 들어올 때 왼쪽으로 망돌리기. 자, 그 다음에 이제 밀 때 이제 뒤집기. 상대가 이렇게 밀고 들어오잖아, 그지? 내가 저 영상에서는 같이 넘어지는데 애들이니까. 넘어지듯이 하면서 몸을 틀어서 상대를 쓰러뜨린다. 상대가 이렇게 확 들어오니까, 그지? 내가 몸을 털면서 이렇게 쓰러뜨린다. 밀 때 뒤집기. 송창 선생님은 이렇게까지는 안 했습니다. 그리고 방어라고 볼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조금 전에 이제 팔재간, 다리재간, 들재간에서 이제 몇 가지, 그건 송창 선생님이 하셨다는 거 하고, 이제 같거나 유사한 게 지금 확인이 되지. 그 다음에 이제 방어적으로는 이제 같은 방향으로 돌거나, 이거는 생략하고, 그 다음에 삿거리가 확인된다 얘기했고, 그거는 이제 상대가 다리를 이제 붙잡고 들려고 할 때 사타구니 집어넣고 버티는 거다. 그게 이제 삿거리. 그 다음에 이제 되치기 반격으로, 그건 이제 그 얘기를 했는데, 상대가 밀고 들어오잖아. 밀고 들어올 때 방향 전환을 해가지고, 좌측 또는 우측으로 해서, 쓰러뜨린다. 이제 그게 반격으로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상대가 막 우리 힘으로 확 들어오잖아, 그지? 그럼 내가 밀리면서 몸을 틀어야지. 그렇게 해서 상대를 먼저 이제 저 바닥에 이렇게 닿게 하는 거지. 그래 몸을 털면서 이제 뒤집기식으로 하는 것도 이 영상에 확인이 됩니다. 그렇게 하고, 다리 잡혔을 때 만약에 뭐 이 얘기 할 필요는 없는데, 다리가 잡혀서 상대가 다리를 들어서, 상대가 이게 다리를, 그럼 내가 상대 사타구니에 집어넣어서 버티지. 삿거리 하는 상태잖아 지금. 이렇게 이 상태에서 상대가 힘이 붙여서 내 다리를 놔줬을 때 이 다리가 바로 들어가면서 이제 안락거리로 들어간다는 거지.
그렇게 반격하는 게 이 영상에서 확인됩니다. 그렇게 되고, 자, 뭐 기술적인 이 정도로 하고, 1930년도 영상에서 성패를 어떻게 결정하느냐. 넘어지면 뭐 쓰러뜨리면 돼. 넘어뜨리면 이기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1대1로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게 그러면 한 판으로 끝내는 것이냐, 이게 단판 승부냐, 그 흔적이 있어. 자, 영상에서, 자, 얘하고 나하고 이렇게 해서, 자, 내가 어떻게 해서 이제 서로 떨어져. 이제 얘가 쓰러지니까 졌잖아. 그러면 진 놈이 자기 자리로 이렇게 주춤주춤 가가지고 이렇게 쪼그리고 앉는다고, 이렇게. 그거는 저 단판 승부의 흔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애한테 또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내가 한번 이겼는데 또 가. 그럼 얘가 또 일어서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판의 흔적도 남아있다. 자, 1930년도 함경남도 함흥에서 촬영된 그 샅바 없이 하는 민둥씨름이라고 할 때 이 그 영상 이제 어떤 이제 전체적인 거, 어떤 뭐 복장부터 해가지고 뭐 이제 옷 잡기, 이제 잡기 싸움 하는 거 또 얘기했고, 그 다음에 어떤 성패를 결정짓는 거, 그거는 쓰러뜨리면 이긴다. 뭐 샅바 씨름하고 다르지 않다. 그 다음에 뭐지? 그냥 이제 기술적으로 팔재간, 다리재간, 그 다음에 이제 들재간, 이제 들기 기술을 쓰는 게 확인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방어에 해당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대치기, 이제 반격하는 거, 그것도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1930년도 함흥에서 촬영된 것과 함경남도 북청에서 송창렬 선생님이 하신 것이.